보수 정치인들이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해보면 어떠겠습니까? 이재명 정부는 정치가 아니라 국가를 흔들고 있다. 지금처럼 이렇게 국회에서 저렇게 난폭하게 한다고 한다면 견제 없는 권력은 반드시 국민한테 재앙으로 돌아올 것이다. 이재명 정권 들어왔고 내 삶은 더 어려워졌는데 이 정부는 자기들 정치 생명만 보호하려고 한다. 미래 세대가 감당할 수 없는 빛을 이 정권은 지금 청년들에게 남기고 있다. 청년의 기회를 빼앗는 정권은 더 이상 미래가 없을 줄 알아. 민생이 아니라 포퓰리즘을 아주 인기연합에 올인하는 그런 정부가 이재명 정부다. 지금처럼 이렇게 민주당처럼 일당 독점은 민주주의가 아니라 민주주의에 대한 위협이다. 자, 국민의 힘이 아니라 국민이 나서서 바꿔야 할 때다. 세대의 미래를 지키는 정치, 이 미래 세대들을 지키는 정치, 이번에 꼭 지금 필요하다. 이건 진보와 보수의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 구주의 문제다. 이런 식으로 보수의 논리가 아니라 국민의 걱정을 건드리는 이런 얘기를 좀 보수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